안녕하세요. 우물정 진주바위솔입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소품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소품이 아직, 예, 도착은 했는데 다 세팅이 안 돼서 제가 이렇게 살짝 맛배기로 보여드리고, 오늘은 화분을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예, 구독자님들이, 예, 바위솔만 올리고 화분을, 예, 궁금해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 요 아이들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화분으로 가볼게요. 웃는 항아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제가 방송할 때는 굉장히 큰 항아리였어요. 근데 조금, 예, 작은 항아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웃는 얼굴들이 다 제각기 이렇게 나온 모습인데, 이렇게 아틀란티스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올려놨고요. 웃는 항아리 얼굴이 제각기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요. 예, 똑같은 얼굴은 하나도 없어요. 얼굴들이, 예, 이렇게 이빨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 그냥 스마일 표시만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 예, 코 모양을 또 이렇게 또 무심한 듯 또 이렇게 난 아이도 있고 이런데, 사이즈 좀 재려면 저희 사장님 또 출동하셔야 되니까, 예, 요즘 살이 좀 많이 빠졌는데도 저희 사장님이, 예, 사이즈가 옆으로 굉장히 넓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항아리를, 예, 예, 작지 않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 건데, 예, 저희 사장님이 들고 있으니까 굉장히, 예, 좀 작아 보이는 듯 하죠. 근데 작지 않은 그런 사이즈고요. 내경이 십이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예, 십팔 정도 나옵니다. 요렇게. 예, 요게 지금, 예, 항아리 두 개를 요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하나는 밑으로 엎어놓고 이렇게 올려놓은 거니까 감안하시고, 위에 거 요 사이즈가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 요렇게 굉장히 이쁜 아이잖아요. 저희 우물정 진주바위솔의 야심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항아리, 웃는 항아리고요. 요 아이 판매가 이만 원에 나가고 있는데 너무 착한 가격이라, 예, 계속 재입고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만 원 판매가가 굉장히, 예, 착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 예, 웃는 항아리 이만 원이었고요. 예, 똥장군이라고 굉장히 또 인기가 많았던 그런 아이잖아요. 예, 저희는 수제화분이다 보니까 요렇게 사이즈나 요런 모양새가 조금씩 다 다르다는 거 감안하시고 보셔야 되고요. 요 똥장군 시리즈가 지난번에 특대품 이렇게 나갔고요. 중품도 나갔는데 요번에 이제 작은 요런 사이즈인데, 지금 웃는 항아리랑 비교하시면 거의 요렇게 비슷한 그런 사이즈거든요. 예, 그런 건데 입구가, 예, 십오 사이즈가 나온다고 하니까, 예, 입구가 십오 정도 나오네요. 예, 높이는, 예, 웃는 얼굴이랑 똑같이 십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얼굴이고요. 예, 소자 요 아이가 지금 이만 원 상품의 아이가 요 사이즈 정도 되는데 뒤에 아이가 지금 중짜 사이즈예요. 요 아이는 지금 삼만 오천 원에 나가고 있죠. 요 아이는 예, 입구가 십오에서 십육 정도 나오고 높이가 보시면 예, 거의 이십이 넘죠. 예, 이십 한 삼, 사, 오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런 중짜 사이즈고요. 똥장군 대자 사이즈잖아요. 예, 특대에 가까운 사이즈, 특대라고 해놨네요. 예, 입구 사이즈가 이십에서 이십오, 아니 이십오 정도 나옵니다. 이십오 정도 나오니까 굉장히 큰 입구죠. 요런 아이. 그리고 높이가 예, 삼십사 나옵니다. 삼십사. 조금 높낮이가 일, 이 센티미터 오차가 있습니다. 그런 점 감안하시고요. 예, 특대 요 아이는 사만 오천 원이죠. 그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고요. 예, 소자랑 중자랑 대자랑 이렇게 봤을 때 요런 사이즈가 나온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로 들어온 예, 복돼지인데요. 어, 사이즈가 십오에서 이십오, 높이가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 예, 이만 오천 원인데 지난번보다 얼굴이 좀 다르게 생겼어요. 예, 지난번은 코가 밋밋했는데 지금은 코가 이렇게 살짝, 어, 주댕이를 좀 밀고 있어요. 예, 돼지 코가 왜 이렇게 앞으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렇게 입체감을 넣으니까 조금 더, 예, 얼굴이 더 이뻐진 것 같아요. 복돼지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음, 새우젓입니다. 새우젓 소자 이렇게 있고요. 소자 요 사이즈 십일 곱하기 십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오천 원 판매되는 상품이고 굉장히 인기가 많았잖아요. 예, 중자는 이제 없습니다. 대자로 넘어갑니다. 예, 새우젓 대자 십이에서 높이가 이십 나옵니다. 이십. 롱분이니까 예, 다른 거, 어, 늘어지는 거 이렇게 심으시면 굉장히 이쁜 그런 연출이 되는 그런 아이죠. 새우젓 소자 오천 원이고 대자는 만 원입니다. 초가집 아이가 돌았는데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나왔는데 예, 입구를 좀 널찍하게 해서 마호가니 특대품을 심어 놓으니까 이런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예, 웃는 얼굴 항아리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이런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예, 지난번보다 초가집 사이즈가 예, 요렇게 작은 입구였었는데 굉장히 크게 예, 이것저것 예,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나왔고요. 로슈라리아 대품 이렇게 놓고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예, 요, 아, 로슈라리아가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그런 특대를 갖다가 올려놨는데 요런 정도의 사이즈가 나온다는 거 보시면 되고요. 초가집 사이즈 가로 세로 이십에서 이십삼 이렇게 가로 세로 이렇게 살짝 예, 직사각 모양의 그런 모습인데요. 예, 높이가 십삼 나오니까 야생화 심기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입니다. 입구가 이 정도 되고요. 예, 앞에 얼굴 모습도 굉장히 예, 진짜 초가집처럼 만들어 놨네요. 여기도 무심한 듯 또 거북이를 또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또 다른 어떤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초가집 요 사이즈 예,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아이죠. 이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정원 장식용으로 쓰는 그런 아이인데요. 예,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또 이렇게 들어왔는데, 어, 하우스, 다육하우스님이 예, 영상에 찍어주고 또 굉장히 많이 나갔지만 또 이렇게 예, 사이즈가 다 틀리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체 샷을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데요. 조금 높은 아이 있고 조금 낮은 아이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보통 예, 십에서 예, 삼십칠, 그러니까 어, 원통 이 사이즈가 예, 입구가 한 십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고요. 높이가 예, 삼십삼에서 삼십칠까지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정원 장식용품이고요. 굉장히 착한 가격에 나가다 보니까 예, 제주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에 뭘 심으셔도 되고 예, 정원 장식 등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시, 하신다고 하니까 요런 건 가성비 좋게 착한 가격에 요럴 때 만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원입니다. 착한 가격에 나가다 보니까 요렇게 살짝 예, 가마트임 정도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요런 모습. 살짝 가마트임이에요. 깨진 게 아니고 요런 모습이니까 착하게 드리는 거 예, 감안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굉장히 멋있어요. 숨쉬는 화분이라고 해서 들어온 화분인데요. 칼라도 멋지게 예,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입혀놓고요. 요 화분이 일반 화분보다 조금 틀린 점이 이렇게 모래를 갖다가 올려서 이렇게 하는 공정이 조금 힘들다 그러죠. 요런 모습인데 예, 제각기 다 다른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인데 입구가 상당히 예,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 아이가 입구가 지금 이십오 정도 나오거든요. 예, 이런 굉장히 좀 작은 사이즈 아닌 큰 사이즈입니다. 이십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예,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 예, 삐두리 세트 이렇게 돼 있네요. 예, 한 개는 삼만 이천 원인데요. 두 개 세트로 하시면 육만 원에 드리는 특가랍니다. 엉덩이 모습도 보시면 굽이 달려 있는데 이렇게 뭐 몸 자체에, 화분 자체에 달린 굽으로 해서 예, 숨 쉴 수 있게끔 옆에 트임도 해놨고요. 높이도 딱 적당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요 아이 화분에 제가 바위솔 조금 예, 아파서 병 들어가는 아이들 제가 말렸다가 이렇게 가득 심어 놨는데요. 요런 모습에 나오고요. 예, 야생화 심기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입니다. 요 정도 요렇게 나오네요. 모래찌그리라는 아이, 예, 이 아이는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예, 요 사이즈 보시면 삼십이에서 삼십오, 그러니까 예, 가로 세로가 약간 찌그러진, 찌그러든 듯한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이에서 삼십오 정도 이렇게 나오는 사이즈인데, 예, 높이는 이게 보시면 예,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높이가. 예, 요런 야생분, 큰 야생분이라 그래야 되죠. 예, 바위솔에도 굉장히 적합한 그런 화분이에요. 요런 모래 찌그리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런 건 공정이 굉장히 좀 까다로운 그런 화분이에요. 예, 일반 물레를 돌려서도 그 다음 모래가루를 이렇게 뿌리면서 굉장히 또 손이 많이 가는 그런 공정의 느낌이 있는 그런 건데, 굉장히 멋있죠. 요런 아이는 착한 가격, 예, 오만 오천 원입니다. 요 아이는 정말 멋있네요. 자, 요 아이는 길쭉한 화분인데요. 바위솔 심기 정말 적합한 그런 화분이에요. 예, 밑에 이렇게 보시면 통기성도 해놨는데, 예, 코링 타원형이라고 해놨네요. 옆 라인의 모습이 이렇게 길쭉하게 또 숨쉬는 트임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 놨고요. 굽높이에 물구멍도 이렇게 시원하게 두 개를, 예, 뚫어놨어요. 예, 저희 사장님이 드니까, 예, 몸을 다 가리고, 가리고도 남는 사이즈예요. 이 정도로. 예, 굉장히 큰 사이즈죠. 요 사이즈가 지금 가로 사이즈가 이십육 이렇게 나오고요. 예, 세로가 사십이나 나옵니다. 바위솔 심기 굉장히 좋은 그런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높이는 예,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사이즈 높이 예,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코링 타원형 화분, 화분입니다. 이거 이름이 이렇게 어려워서 예, 코링 타원 화분이요. 예, 요 아이 오만 원이고요. 함지박 화분인데요. 예, 요 아이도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요 아이 지난번보다 칼라가 조금 더 진하게 들어왔는데요. 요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길쭉하게 나왔죠. 예, 가로가 이십오, 세로가 삼십육, 높이가 십일 정도 되고요. 예, 요런 모습인데요. 칼라는 요렇게, 예, 지난번보다, 어, 조금 진한 톤인데요. 진한 톤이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좋아 보이는데 발굽도 요렇게, 예, 만들어 놔서, 예, 통풍 좋게 해놨고요. 일본 기모노 색깔을 띠는 그런 화분, 함지박 화분, 예, 요 아이는 오만 원이네요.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그런 화분이잖아요. 한반도, 예, 한반도가 또 새로 들어왔는데요. 요런, 예, 우리나라 지도를 형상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이렇게 바위솔 심어서 이렇게 밖에다 놔뒀더니 아이들 얼굴 색은 많이 빠졌는데 대충 요런 모습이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예, 한반도 지형 그대로 생긴 아이, 요런 제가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도 없을 그런 아이인데, 예, 가로 세로 이십삼에서 사십 이렇게 나오는 아이고요. 착한 가격이잖아요. 삼만 오천 원이요. 예, 요 화분도 굉장히 바위솔에 적합한 화분이죠. 이렇게 바위솔 팔십팔 이렇게 해놨는데요. 가로 세로 예, 삼십오에서 사십이 이렇게 나옵니다. 살짝 타원형 느낌이 있고요. 예, 높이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예, 살짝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살짝 굽도 달아서 통풍 있게 이렇게 트임도 만들어 놨고요. 어, 물구멍도 시원하게 가운데도 또 받침 스타일로 이렇게 해놨네요. 사이즈 굉장히 크죠. 예, 저희 사장님 안 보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예요. 예, 이 아이도 예, 삼만 오천 원입니다.
분경 만들 때 석판에다 많이 하시는데 요런 거는 또 요 자체에다가 분경을 만들어도 굉장히 핫하고 멋있을 그런 아이네요. 모습이 굉장히 또 다르게 이렇게 입고가 된 아이인데, 어, 배화분이죠. 배화분. 예, 노젓는 고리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예, 타원형 길게 배 모양 그대로 형상을 해서 만든 배화분입니다. 이게 또 구독자님이 약간 요청을 해주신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만들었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지금 나왔네요. 여기 뒤에는 보시면 배 속에, 예, 사람이 아니고 소가 두 마리 이렇게 타고 있는데, 예, 소에도 이렇게 보면 제가 전에 관리받아 심어놓은 그런 아이인데, 예, 요런 모습이에요. 사이즈 가로 세로 삼십에서 사십삼, 그러니까 살짝 긴 타원 느낌이죠. 예, 배 모양이 그렇게 생겼잖아요. 예, 높이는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모습의 아이인데, 요 아이 진짜 착한 가격에, 예, 삼만 오천 원에 드릴 거고요. 예, 길쭉하게 들고 있는 모습은 요렇게, 그래도 작지 않은 사이즈죠. 가로로 드니까, 예, 저희 사장님 몸체를 또 다 감쌉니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고요. 예, 멋진 모양이 나왔네요. 바위솔 심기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이 나뭇잎, 뭐 버들잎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진짜 버들잎 같이 생겼어요. 예, 앞쪽이랑 뒤쪽이랑 살짝 높이감이 다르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 십팔에서 삼십오 이러니까 요 아이도 작은 사이즈 아니네요. 예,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 앞쪽은 이렇게 살짝 낮은 듯 하면서 뒤쪽은 이렇게 살짝 높은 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높이가 앞쪽은 오 센티미터, 이쪽 뒤쪽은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 타원형인데, 요런 데는 또 바위솔 굉장히 또 잘 어울리잖아요. 예, 벌레잡이를 굉장히 이렇게 또 번식하실 때 쓰기 좋을 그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버들잎 가격 착하게 만 오천 원입니다. 길쭉이 화분이고요. 이렇게 길쭉합니다. 예, 이름도 참 요상하게 치죠. 예, 길쭉이 화분인데요. 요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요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옆에 형태도, 예, 수제 화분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조금 감안하셔야 되지만 제가 혼자 들기 힘드네요. <laughs> 예, 옆에 이렇게 숨쉬는 물, 어, 트임이라 그래야 되죠. 요런 것도 해놨고, 음, 물빠짐도 좋게 굉장히 시원하게 뚫어놨습니다. 예, 요 아이는 지금 버들잎보다 길이가 더 깁니다. 삼십구 센티미터나 나오고요. 예, 옆에 가로, 어, 사이즈가 예, 육에서 칠 센티미터 요러니까, 예, 사-, 사이즈 가늠 한번 해보세요. 작지 않은 그런 아이고요. 길쭉이 화분, 예, 버들잎보다, 예, 조금 더 큽니다. 이만 원입니다.
이 단지 뚜껑 모양을 갖춘, 예, 화분인데요. 분재 소자입니다. 분재 소자. 사이즈 가로 세로 이십칠 나오고요. 높이가 팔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 요런 높이감, 예, 딱 좋죠. 바위솔 심는 데는 기본적인 바위솔이잖아요. 예, 분재 소자, 요 아이는 이만 원이고요. 항아리 뚜껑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아이는 지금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중자가 아니고 대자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예, 사십에서 칠 이렇게 하니까 가로 세로 사십, 높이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요. 예, 단지 뚜껑 그대로 모습이죠. 요 아이는 중자가 아니고 대자인 것 같아요. 예, 요런 아이인데 제가 요 사이즈까지는 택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사십 나옵니다. 사십. 작지 않아요. 예, 삼만 오천 원이고요. 특대 사이즈, 예, 소자, 분재 소자 넣으니까 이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요거는 제가 아직 택배를 못하고 있습니다. 요건, 예, 방문하시는 손님에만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 아이는 일단 사만 오천 원이고요. 예, 요, 예, 대자 사이즈에, 예, 이렇게 넣으니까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거, 예, 감안하시고요. 예, 항아리 뚜껑 이만 원, 예, 요 밑에 항아리 뚜껑 삼만 오천 원 이렇게 나가네요. 미니 고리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십일 곱하기 십삼 이러니까 고리 형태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이렇게 구 센티미터 기본 포트를 넣으니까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 그런 아이인데요. 요런 거 야생분으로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무게감도 있으면서 약간 존재감이 있습니다. 예, 묵직합니다. 요 아이 묵직한 그런 느낌의 아이인데 미니고리라는 아이고요. 예, 다리도 요렇게 잘 빠져 있네요. 예, 붙임다리가 아니고 원 자체에서 달려있는 그런 다리예요. 예, 세 개가 달려있고요. 요 아이 착한 가격 미니고리 만 이천 원입니다. 화병고리라고 되어 있는 아이, 예, 뒤집어진 모습인데요. 예, 발 달림 이렇게 보시고요. 요렇게 잘 나온 아이인데 요게 지금 사이즈 미니고리보다 큰 사이즈죠. 이렇게 비교가 가능한, 가늠이 되시나요? 이 정도 사이즈고요. 예, 사이즈는 원형이니까 이십 정도 나오고요. 높이도 이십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렇게, 예, 미니고리, 예, 화병고리 요런 모습이고요. 예, 미니고리는 만 이천 원인데 요 아이는 지금 삼만 오천 원이에요. 빈티지 화분인데요. 요 아이는 이 무게감도 가벼우면서 진짜 빈티지스러운 그런 아이인데, 예, 다리도 보시면 요렇게, 예, 멋지게 달려있죠. 그런 모습이고, 얼굴도 이게, 음, 얼굴이나, 예, 사이즈나 이렇게 보시면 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 센티미터 가늠해야 되는 그런 아이인데, 제가 풍로초 근상으로 이렇게 심어 놓은 아이는 조금 작은 듯한 아이잖아요. 예, 그래도 십사에서 십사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예, 요 아이 만 이천 원이고요. 옆에 이렇게, 예, 십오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죠. 빈티지, 예, 중짜라 그럴게요. 빈티지 소자는 만 이천 원이고요.
빈티지 중짜는 만 오천 원인데요. 사이즈가 가늠이 되시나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가늠해서 보시면 되고요. 예, 심어서도 예, 살짝 예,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제가 한 손으로 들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인데 진짜 빈티지스러운 그런 아이예요. 무게감도 가벼우면서 예, 쉽게 이렇게 어, 뭐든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 예, 야생분으로 정말 적합한 그런 아이인데 빈티지 소자 만 이천 원, 예, 중짜 만 오천 원입니다. 나무 껍질 화분이고요. 이 아이 이 밖에 표면을 이렇게 나무 껍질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아이인데 이, 이 아이는 무게감이 조금 있죠. 예, 항아리 재질의 그런 느낌의 아이인데 음, 이렇게 보시면 속에 분재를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만들어 놓은 아이도 이렇게 있네요. 요 얼굴 모양은 이렇고요. 밑에 보시면 이 다리도 이렇게 음, 붙인 다리가 아니고 자체 이렇게 해서 해놨고 트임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런 모습의 아이인데 이 아이는 이 야생화, 분재, 뭐 바위솔 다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예. 나무 껍질 화분이고요. 예, 가로 세로 이십이에서 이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예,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수제 화분이니까 감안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착한 가격 이만 원에 나갑니다. 요 아이. 거북이 예, 재입고 됐는데요. 청거북이죠. 청거북이 요런 모습이에요. 무게감 굉장히 있습니다. 예, 제가 한 손으로 들기는 하지만 예, 조금 힘이 들 정도의 그런 아이인데 청거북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 지난번에 요거 많이 찾아주셨잖아요. 예, 가로 세로 이십에서 삼십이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얼굴 형태 밑에서 이렇게 보면 요런 형태의 아이인데 청거북이고요. 이 유약이 살짝 윤기나는 그런 유약이죠. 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예, 또 끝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저희 또 농장의 메리트가 화분들이 예, 수제 화분인데 제, 직접 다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가꾼 그런 아이잖아요. 이렇게 코끼리, 거북이, 청개구리, 말 안 듣는 청개구리도 이렇게 재입고 돼 있고요. 부엉이도 있고요. 예, 토끼, 뭐 토끼가 이렇게 서 있는 토끼도 있고 이렇게 예, 넓게 있는 아이, 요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렇지만 저희 예, 농장의 메리트답게 계속 입고되는 그런 아이니까 이런 건 또 전에 영상이나 사장님한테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예, 다음에는 제가 또 소품 준비된 아이들 세팅 되는 대로 또 준비를 해서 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무더운데 건강 유념하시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